안녕하십니까. 지성과 영성을 추구하는 신학박사 나요섭입니다. 오늘은 동방박사 이야기에 대해서 잠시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왜냐하면요, 동방박사의 이야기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 신학적인 서술이기 때문입니다. 왜 마태복음 저자는 이러한 서술을 했을까? 무엇을 목적으로 서술을 했을까 하는 것을 제가 정리하고자 합니다. 물론 앞에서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통해서는 에덴 동산을 연상케 하는 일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역시 동방으로부터라고 하는 단어가 창세기 2장 8절에 나와 있는 그것을 우리가 연상케 하고, 또 별이라고 하는 천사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내쫓았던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를 연상케 하고, 더욱이 동방 박사들이 헤롯으로부터 조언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뱀으로부터 하와가 시험을 받은 것과 매우 유사를 합니다. 왜요? 당시에 뱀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슷하게 인용을 하는 듯 하면서도 자기의 어떤 의도를 가진 말을 하와에게 했고, 하와는 이를 따라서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동방 박사들도 헤롯으로부터 하나님의 예언을 듣기는 했지만은 그가 가지고 있는 음흉한 계획을 알지 못한 채 듣고 순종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에덴 동산에 있었던 시험의 어떤 성격을 잘 드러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그 해당 본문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물론 마태복음 저자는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사건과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1대1로 그렇게 직접적으로 연관시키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인 면에서 아주 유사하게 이렇게 대조시키는 모습을 저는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뭐예요? 별이 동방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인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동방으로부터 베들레헴까지 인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창세기 2장 7절, 8절에 있는 말씀처럼 동방의 에덴 동산에서 원래 아담이 흙으로부터 창조된 그 장소로의 이동, 즉 다시 뭐라고 그랬어요? 아담이 인류의 육신적인 조상인 것이라면 예수는 인류의 새로운 영적인 조상으로 이 세상에 왔다라고 하는 것을 전달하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이처럼 마태복음 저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통해서 예수가 동방에서 만들어진 에덴 동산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즉 죄에서 구원하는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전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이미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그 다음에 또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예수의 신분을 선언했다면, 에덴 동산, 동방박사 또는 별, 천사 뭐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서술적으로 인용하면서 앞에서 자기가 이야기하고자 한 것을 보충해 나가는 이런 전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마태복음 자체는 예수의 인생, 전기를 정확하게 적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는 이런 분이다라고 하는 신학적인 목적을 가지고 서술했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의 탄생지가 베들레헴이다, 거기 가서 순례한다, 저는 그것을 별로 찬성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를 찾아서 정말 하나님께 경배하는 삶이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제 해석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으실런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을 위한 메시아를 찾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또한 지난 한 주 동안 저에게 영적으로, 경제적으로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